파월이 왜 빅 컷을 했을까? 앞으로의 내년에 얘네도 폭락하고 우리도 폭락하고 다 같이 폭락하는 거죠.
음.
이번에는 잘못하면 주가와 부동산이 같이 급락할 수가 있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파월이 뜬금없이 빅 컷을 시작한 거 아닌가.
아하.
왜냐하면 빅 컷 했을 때마다 무슨 사태가 벌어졌는데 미국 금리 역사에서 최장 연장된 때가 언제냐면 칠백 일이에요.
음.
언제냐면 대공황 직전. 칠백 일이라고 써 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은 칠백 일이 훨씬 넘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혹시 이게 대공황 같은 사태가 벌어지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가 생기는 거예요.
아, 대공황이 올 수 있다. 지난번 표영호티비에 출연해서 던진 그 여러 가지 자료들이 세간의 관심을 받으면서, 야, 엘리엇이 누구냐, 엘리엇 도대체 뭘 연구하는 사람이냐, 엘리엇 얘기가 너무 많이 맞는 것 같다, 이런 여론들이 있었습니다. 엘리엇님을 다시 모셨는데 그 이유는 저에게 문자가 왔습니다. 대표님, 어젯밤에 놀라운 자료를 발견했습니다. 이건 반드시 밝혀야 합니다. 라는 문자가 왔길래 그럼 오늘 시간을 잡아서 녹화를 합시다 라고 해서 긴급하게 엘리엇님을 초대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그런데 놀라운 자료를 발견했다는 게 뭡니까?
서울 아파트랑 같이 움직이는 기업이라든지 국가라든지 여러 가지 연구하던 중에 우리나라 건설업종 지수랑은 잘 안 맞고 또 우리나라도 추이랑 이게 같은 변곡점을 만드는 혹시 부동산 투자회사랑 관련된 리츠라는 거를 생각을 해서 보다가 우연히 미국 리츠라는 그러니까 이티에프 지수를 봤는데 서브프라임 때랑 또 삼 년 전에 상수 때랑 지금이랑 너무너무 이게 일치하는 거예요.
서울 아파트의 가격 추이가, 차트가, 자 그러면 서브프라임 때 뭐 이럴 때 집값이 폭락하고 다시 올라가고 했던 이런 차트와 미국의 리츠 회사의 그 차트가 똑같다는 거예요?
차트가. 네, 똑같고 미국의 리츠와 미국의 케이스 실러 지수가 일치했고 아파트나 부동산의 흐름도 미국의 케이스 실러 지수랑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럼 그 세 가지를 묶고 또 거기다가 주가까지 나스닥이나 코스피를 묶으면 어떤 시사성이 있겠다 싶어서 그래프를 만들다 보니까 놀라운 걸 발견을 해서 어, 제일 먼저 표영호 대표님께 연락을 드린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게 왜 놀라운 일인지 제가 가늠하기 어려운데.
일단 금리랑도 관련이 있겠죠. 그 다음에 대출이랑도 관련이 있겠죠.
예.
그 다음에 경기랑도 관련이 있겠죠.
음흠.
그 다음에 뭐 아파트나 주택의 어떤 수요랑도 관련이 있겠죠.
음.
그러니까 부동산 투자회사의 등락이 당연히 그 나라의 주택이나 아파트나 상업용 건물이나 이런 물류 이런 거랑 상당히 밀접한 관련이 있겠다 싶은데 그게 딱 들어맞은 거죠.
예. 아, 그러면 우리 아파트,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이 가격 추이가 지금 미국의 리츠 회사의 가격 추이와 똑같다.
네, 똑같아요.
그러면 미국의 리츠 회사를 보게 되면 그 차트를 예견할 수 있으니까 우리나라 아파트 값이 어떻게 될 것이다 예측할 수 있다 이건가요?
그렇죠, 네.
아, 그 뜻이군요.
네.
아니, 어떻게 똑같길래 그렇게.
예, 최근에 발견한 게 이거예요.
이게 뭡니까?
리츠인데 리츠라는 거는 리얼 에셋이고 investment trust 그래가지고 부동산 투자회사.
네.
그 대신 미국 유에스 마켓에 있는 게 백구십육 개 그 주식이 있어요. 상장이 돼 있어요.
네네.
시가총액 순으로 돼 있어갖고 여기 보시면요. 무슨 로지스, 타워, realty, 그다음에 스토리지, 전부 부동산과 관련된 물류, 그다음에 임대, 호텔 뭐 이런 거예요.
예. 네, 맞네요. 음. 음. 음.
자, 여기는 분명히 그 주택 가격도 같이 포함이 돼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이거로, 이거를 모아서 만든 게 리츠예요.
예.
참고로 그래갖고 제가 차트를 오늘 아침자로 제가 캡처를 해왔어요.
예.
백구십 개를 다 해올 수는 없고 열 개만 해왔거든요.
예.
시가총 상위부터. 자, 왼쪽에 있는 게 리츠 이티에프예요.
예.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게 에스앤피 주가지수예요.
예.
에스앤피 주가지수가 이천이십일 년 삼 년 전보다 엄청 올라갔고 오늘 밤에 이제 월말자가 나오는데 오르든 내리든 사상 최고치로 끝난다고요.
아하.
엄청 올라있죠.
미국의 에스앤피 지수가 이렇게 많이 뛰었군요.
예, 많이 올랐어요. 나스닥은 더 올랐고요.
네.
그런데 리츠는 삼 년 전에 고점을 못 넘었어요.
아직도.
예. 이게 쌍봉이 될 가능성이 되게 높고 얘가 지금 사월, 오월 달부터 무섭게 올랐거든요.
예.
우리 서울 아파트가 오월 달부터 무섭게 올랐어요. 예, 똑같아요.
똑같네요.
똑같아.
예, 예.
근데 고점을 못 넘었죠.
예.
그리고 이번 달에 하락으로 돌아설 가능성이 되게 높아요.
아하.
처음으로 이게 오랜만에.
예.
자, 그래갖고 과거에도 그랬나? 지금도 그럴까? 앞으로도 이럴까라는 유추를 할 수가 있잖아요.
예.
자, 그래서 제가 엘차트라는 제 개인 프로그램에다가 많은 데이터를 여기다 집어넣었어요.
예. 예.
요게 방금 전에 본 리츠입니다. 이게 서브프라임 사태입니다.
아, 폭락했네.
엄청나게 빠졌죠. 이거 로그 차트는 로그 차트니까.
예.
어, 그리고 여기서 한번 보세요. 이천칠 년 이월이에요.
예.
이천칠 년 일월부터 우리 버블 세븐이 붕괴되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 우리가 시월 달에 상투라고 그러잖아요.
예.
여기는 십이월 달에 상투예요.
오호, 미국, 미국은?
똑같죠? 미, 미국 리츠가.
예.
그 다음에 바닥을 치는데 우리가 이번에 쌍바닥 치고 올라왔잖아요.
예.
얘네도 거의 약간 시차는 있지만 비슷한 쌍바닥 치고 올라왔어요.
두 번의 쌍바닥에 있네.
예. 그리고 지금 전고점 못 넘은 상태에서 주춤되고 있죠.
다시 꺾인 것 같은데.
예, 꺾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부동산에서 이번에 구월 잠정지수도 실거래가 지수가 마이너스라고 발표를 했잖아요.
예.
어, 자, 그런 징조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기본 차트로 보고 아까처럼 수많은 데이, 선들을 연결할 건데 요렇게 요건 뭐냐면 파란 거는 미국 기준금리, 그 다음에 주황색은 우리나라 기준금리예요.
네.
서브프라임 사태가 나면서 폭락을 할 때 기준금리를 엄청나게 급하게 떨어뜨렸죠.
예.
즉 폭락이 오면서 기준금리가 급락을 해요.
예.
그 다음에 코로나 때도 잠시 급락을 했는데 이때 금리를 또 제로금리까지 내렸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요번에 미국이 갑자기 big step, giant step 하면서 막 올리니까 이천이십일 년 말에 상투치고 빠졌죠.
예.
우리도 같이 빠졌어요.
예.
우리도 이때 금리를 올렸죠.
예.
그런데 이번에 빅 컷을 했죠.
예.
지난달에. 근데 빅 컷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스닥 에스앤피 막 사상 최고치 간단 말이에요.
예.
경제도 좋고 어떤 되게 활황이에요.
예.
그러면 원래 빅 컷을 할 때는 경기가 안 좋은 걸 사전에 방지하기 위해서 빅 컷을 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파월의 생각은 앞으로 파월은 경기가 좋은데 나쁠 걸 대비해가지고 금리를 낮췄단 말이에요.
경기가 좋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
우리도 지금 서민들 중소기업 죽겠으니까 금리 내려라고 자꾸 압박을 가하는 거랑 똑같은 거거든요.
음,
근데 파월의 머릿속에는 지금 당장은 아닌데 요런 사태가 나올 거를 대비를 해서 빅 컷을 시작한 거 아닌가라는 저는 어떤 의심이 좀 들어요.
음. 예. 아하.
또 다른 데이터는 요겁니다. 요거는 주가 데이터예요. 요 분홍색은 나스닥입니다.
음.
미국 나스닥 사상 최고치 가고 있죠.
예. 네.
그다음에 초록색은 우리나라 코스피인데 지금 한 반등을 했지만 진짜 이 년, 이, 삼 년 동안 재미없게 놀고 있잖아요. 그리고 최근 들어서 조금 밀리고 있고.
예. 예.
그다음에 이건 일본입니다. 일본 니케이.
어, 어.
네, 일단 주가랑도 관련 있고, 이때 서브프라임 때요 주가도 다 폭락을 했었어요.
예.
자, 그다음에 요 차트는 기준금리랑 미국의 케이스 실러 지수입니다.
예.
보라색이 그 명목 지수예요.
예.
그다음에 이걸 물가를 나눈 게 파란색이에요.
예.
여기 케이스 실러 여기 설명이 다 나와 있어요. Real Index라고 알짜가 붙어 있고요.
네.
여기서 눈으로 보면 여기 이 고점을 못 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선을 딱 그어봤어요.
예.
이렇게 딱 못 넘었죠.
음.
분명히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가고 있는데 실질 지수는 못 넘었어요.
그게 정확하게 일치하는 게 어떤 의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겉으로 보는 명목 지수는 사상 최고치 넘어가니까 좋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내가 백 원을 벌었는데 백 원의 비용이 들어갔어요.
예.
그럼 본전이잖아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때 물가가 많이 오를 때란 말이에요.
예.
결국은 실질적으로는 아파트 값에서 먹은 게 없는 거예요. 계속 본전만 하고 있는 거예요.
예.
겉으로는 화려하게 수익이 나고 있는데 십오 년 전에 비해서 수익이 안 나고 있는 거죠.
음.
뭔가 약한 거예요.
음. 음흠.
이러다가 꺾일 수가 있는 거죠.
아.
이, 이것처럼 요 보라색이 명목이에요.
예. 오. 음.
근데 파란색이 실질이에요. 명목은 오르고 있는데 실질이 빠지죠. 얘가 버티는데 얘가 이렇게 하다가 빠지잖아요.
예.
이러면서 서브프라임 사태가 난 거예요.
아, 갑자기 무너지니까.
예, 갑자기. 그러니까 실질 지수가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변곡점을 찾기 위해서는 항상 실질 지수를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음.
자, 이번에는 요거는 우리나라입니다.
음. 예.
우리나라 기준금리 지수가 선이 세 가지가 있는데 요 파란 게 서울 아파트 천오백이십 개 단지예요.
예.
그 다음에 요거를 물가를 감안한 게 초록색이에요.
예.
근데 여기도 보시면요, 이천팔 년이 고점이라고 나오지만 실질 지수는 이천칠 년이 고점이에요. 아파트 값이 올랐지만 물가가 더 올랐단 말이에요. 이때. 이때 환율이 천육백 원 가고 막 그럴 때란 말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러면서 얘가 빠지잖아요. 그런데 버블 세븐은 이게 더 심했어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끌 오적 지수는 폭등을 했어요. 이때 기억나시죠? 은평 뉴타운 뭐 이런 거 하면서 이명박 대통령 취임하고 나서 저가 아파트들이 엄청 올랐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런데 지금 이거를 지금이랑 비교해 보면 이렇게 보면 다 실질 지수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물론 명목은 여기까지 와 있겠죠.
음.
그런데 영끌 인덱스는 지금도 빠지고 있어요.
그럼 얘도 빠지겠네, 이제.
얘도 결국은 빠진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제가 보는 게 리츠가 요렇게 쌍봉치고 빠지면 얘도 결국 빠질 거란 얘기예요.
예.
그렇지만 시차는 몇 달 걸릴 수가 있죠. 자, 일단 요렇게 봤고요.
음.
그럼 지금 각각의 주, 주가도 따로 받고 아파트 값도 따로 받고 따로따로 봤는데 이거를 한 번에 모아서 필요한 것만 본 거예요.
예. 예.
자, 파란 거는 미국의 기준금리입니다.
음. 음.
우리나라 기준금리는 어차피 미국 기준금리 따라가니까 뺐어요.
예.
그 다음에 미국 케이스 실러 지수는 실, 실질 지수만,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서울 아파트 빼고 스타 지수 실질 지수만, 그 다음에 영끌 지수만,
음. 자, 스타지수 실질지수라는 건 뭡니까?
시가총액 상위 백 등 안에 들었던 아파트들의 지수를 물가로 나눈 거.
네.
그래야지 변곡점이 나타나거든요.
네네네.
일단 서브프라임 때를 먼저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자, 이렇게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이 까만 게 리츠거든요. 경기가 좋으니까 금리를 계속 올렸어요. 그러니까 주가도 오르고 금리도 오르고 여기 초록색인 코스피도 오르고 다 올랐는데 금리를 너무 많이 올리다 보니까 이게 멈췄거든요.
네. 예.
항상 멈춘 다음에 사고가 터져요.
야.
멈춘 다음에 일단 먼저 케이스 실러 지수가 먼저 꺾였죠.
예.
그 다음에 리츠가 그 다음에 꺾였죠.
예.
우리나라 버블 세븐이 같이 꺾였죠. 그 다음에 영끌 오적은 계속 올랐죠.
예.
자, 그러면서 결국은 영끌 오적은 조금밖에 안 빠졌어요. 근데 이때 은마아파트는 이게 반토막이 날 때거든요.
음.
다.
맞아요.
근데 바닥은 달라요.
음.
이거는 주식이니까 이 당시에 주가가 바닥치고 엄청나게 폭등하니까 주택 가격은 빠져도 호텔 사업하는 업체나 물류회사나 창고회사나 임대회사나 이런 애들은 폭등을 했다고 이때. 그러니까 바닥은 달라요.
아.
그 다음에 이번에도 보면 금리를 갑자기 올리다 보니까 케이스 실러지수가 꺾였죠.
예. 예. 예.
실질지수가 십오 년 전에 고점을 못 넘고, 자, 그 다음에 우리도, 그 다음에 코스피도 폭락을 했죠.
예. 예.
그 다음에 스타 백 지수도 빠졌죠. 그 다음에 리츠도 빠졌죠.
예.
영끌도 빠졌죠.
예.
그러다가 여기서 얘가 이제 멈췄단 말이에요. 금리가 멈췄어요.
예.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워낙 많이 빠졌으니까 반등을 해요.
음.
그런데 나스닥이나 에스앤피는 사상 최고치를 계속 돌파함에도 불구하고 리츠 지수는 전고점을 못 넘는 거예요.
음. 아하.
거기다가 이번 달은 또 마이너스까지 났어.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뭔가 완전히 분위기가 꺾인다는 얘기는 내년도에 이제 올해 두 달 남은 거하고 내년도에 완전히 하방으로 꺾일 수 있다, 이걸 예측하시는 건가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제 책 제목이 이천이십오 년 이 차 폭락이 시작된다잖아요.
예.
근데 실제로는 올해 말에 저는 상투를 찍을 거라고 보는데 책에다가는 시월일 가능성이 되게 높다고 썼어요.
예.
그러니까 이번 달이죠.
예.
근데 이게 좀 늘어지면 십이월까지도 갈 수 있다. 왜냐하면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상투를 친 다음에 한 두어 달을 옆으로 기었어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십이 년 한 여름 정도부터 폭락을 했는데 우리는 내년 어, 빠르면 봄, 여, 여름 이 정도에는 체감 좀 할 수 있는 하락을 느낄 수 있을 것 같다.
음. 아. 자, 우리 지금 엘리엇님께서 아주 심각한 자료를 들고 왔는데, 제가 볼 때는 오늘 설명이 좀 많습니다만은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해보자, 해보자면 이제 이게 전고점을 뚫었다라고들 하지만 결국 전고점을 못 뚫고 다시 지금 하방으로 꺾였다. 근데 이게 부동산 리츠 회사와 우리나라 서울 아파트의 가격 추이가 똑같다.
네, 거의, 거의 일치해요.
똑같은 걸로 봤을 때 이게 앞으로도 부동산 리츠 회사, 미국의 부동산 리츠 회사들처럼 우리 서울 아파트 가격도 이렇게 확 꺾일 거다 이거잖아요.
네.
어, 이걸 차트를 이렇게 또 연구하는군요.
네. 저 차티스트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시계열 데이터를 연구하기 때문에 과거에 그런 확률이 되게 그런 경우가 많았다면 앞으로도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얘기를 할 수 있죠. 예.
근데 서울 아파트 아직 시월 달, 이번 달도 지금 오르고는 있거든요.
예.
예, 지금 절대 꺾인 건 아니에요.
예.
그런데 상승 탄력이 둔화가 되고 있다가 이런 걸 우리가 힌지 현상 그래요.
예.
경첩이라는 뜻이잖아요. 이렇게 항공모함이 갑자기 팍 터닝을 하는 게 아니라 고점을 찍더라도 고점에서 U자처럼, 역 U자처럼 천천히 바닥에서도 천천히 돌아서는 거, 그런 걸 우리가 힌지 현상 기술적 분석에서는 그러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추세 완화 패턴 그래요. 그게 지금 서울 아파트에서 나타나고 있고, 리츠 회사는 워낙 주식 차트니까 한두 달 만에 올랐다 내렸다 하잖아요.
음. 음.
최근 들어서의 이 바닥이 사월이거든요.
예.
그래서 오, 육, 칠, 팔, 구월까지 폭등을 했죠.
예.
이게 서울 아파트 폭등한 거랑 딱 들어맞아요. 또 최근에
아, 미국의, 미국의 부동산 리츠 회사들의 폭등기가 우리랑 똑같다.
이 폭등기가 예, 우리도 오, 육, 오, 육, 칠, 팔까지 폭등을 했단 말이에요.
뭐 글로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닮아간다고 하겠지만 이렇게 똑같을 수는 없는 거지.
그리고 또 한, 또 한 가지는 만약에 미국 투자가나 뭐 부동산 투자회사나 이런 거랑 관련이 있다면 오억짜리 노도강 아파트보다는 이삼십억, 삼십억짜리 강남구 아파트가 더 밀접하게 움직일 가능성이 더, 더 높다고 봐요.
아하, 반대로.
투-, 왜냐면 투자성이 다르니까.
예, 예.
예. 마지막으로 요 차트를 보면서 파월이 왜 빅컷을 했을까?
예.
내년에 얘네도 폭락하고 우리도 폭락하고 다 같이 폭락하는 거죠.
음.
이거를 미리 감지하고 서프라임 같은 사태를 대비해서 서프라임 때는 주가는 그렇게 많이 안 빠졌고 부동산이 많이 빠졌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그거보다 한 칠, 팔 년 전에 닷컴 버블 때는 부동산보다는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네. 네네네.
그러니까 두 번의 폭락이 있었을 때 이번에는 잘못하면 주가와 부동산이 같이 급락할 수가 있는 사태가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파월이 뜬금없이 빅 컷을 시작한 거 아닌가.
아하.
왜냐하면 이 빅 컷 했을 때마다 무슨 사태가 벌어졌는데 미국 금리 역사에서 최장 연장된 때가 언제냐면 칠백 일이에요.
음.
언제냐면 대공황 직전. 칠백 일이라고 써 있잖아요.
예.
그런데 지금은 칠백 일이 훨씬 넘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혹시 이게 대공황 같은 사태가 벌어지는 거 아니냐는 우려가 생기는 거예요.
아, 대공황이 올 수 있다.
천구백십오 년부터 백 년 동안, 백 년이 넘는 기준금리 차트입니다.
음흠.
요거는 장단기 아까 봤던 역전된 차트.
음.
이때 보시면요. 천구백이십구 년에 항상 기준금리를 급락을 시키면은 공황이 왔어요. 이게 다 동그라미 친 게 다 그거예요.
아.
이거 외국 사람이 연구해 놓은 거예요.
기준금리를 다 갑자기 인하하면, 음.
갑자기 불황이나 공황이나 패닉이 왔다.
아.
여기도 보세요. 최근 것만 봐도 이천칠 년에 금리를 떨어뜨리니까 서프라임 사태가 났죠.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 년에 떨어뜨리면서 아이티 버블이 터졌단 말이에요.
예.
그런데 지금 떨어뜨리려고 그런다고. 항상 문제가 기준금리를 올릴 때 문제가 난 게 아니라 기준금리가 멈춰 있다가 갑자기 영 점 오 퍼센트씩 막 이렇게 떨어뜨리면은 뭔가 급하니까 그렇게 내린 거 아니에요.
예. 음. 그렇죠. 뭔가 이렇게 위험하니까.
예, 예. 이게 뭐냐면 칠백 일이에요. 칠백 일. 대공황 때. 역전되고.
아.
그러니까 이천이십이 년 칠월 달에 역전된 다음에 올해 구월 달에 풀렸어요.
칠백 일이면 이 년 동안. 예.
정상화가 된 거죠. 이 년 이 개월이에요.
예.
대공황 때보다 더 길어요.
예.
자, 그럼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냐? 구십 년에 저축 대부조합, 그 다음에 이거는 닷컴 버블, 그러니까 풍덩 빠졌다 올라올 때, 풍덩 풍덩 할 때, 그 다음에 이때는 서프라임 사태, 코로나 때는 잠깐, 날짜도 적어요.
음. 음. 예. 예.
근데 이번에는 풍덩 담근 게 아니라 풍덩 담갔어요.
푹, 좀 깊네.
예, 깊게, 오래, 사상 최장으로.
아.
그런데 미국 경제학자들이 연구해 놓은 결과 백 년 동안 보면 역전이 풀리고 나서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있다가 금융위기가 시작이 됐다.
지금 그런 걸 예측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구월 달에 해소가 됐단 말이에요.
예.
구월 달부터 짧으면 두 달이면은 십일월이고 늦으면은 내년 일월, 미국 과거의 통계를 봤을 때 그때 미국의 위기가 시작된다.
음. 예. 자, 아무튼 지금 서울 아파트의 가격 추이와 그동안에, 그다음에 미국의 부동산 회사들, 리츠 회사들의 어떤 그 주가 동향, 이런 걸 비교해 보니까 폭락기가 오고 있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아, 그러니까 이 차트로만 보는, 본다면 위험한 거니까 앞으로 조심하라 이 말이죠.
네네네.
야, 엘리엇님은 차트 공부, 차트 신공입니다.
저, 지난번에 저희 방송에 나오셔가지고 차트 얘기했는데 일리가 있다, 일리가 높다 이런 의견들이 상당히 많았습니다. 자, 아무튼 뭐 조심해서 나쁠 게 없기 때문에 엘리엇님의 이런 그 차트 분석 능력 일단 기본적으로 인정을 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아, 공부를 너무 많이 하셨네요. 오늘 한 수 제대로 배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